저는 칼빈이 그런 말을 한 걸 꼭 기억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교회를 어머니로 보지 않은 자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보지 못한다 그랬어요. 존 칼빈이. 그러니까 교회를 그렇게 사랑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교회를 어머니로 보는 것이 뭐냐? 이 교회는 잉태하고 출생하고 양육하고 청년기를 보내고 죽을 때까지. 뭐가 잉태하는 것이죠? 구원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잉태하고 출생하고, 이게 거듭남이거든요. 말씀으로 양육하고 말씀의 전사로 청년을 키우고 마지막 갈 때까지 봉양하는 거. 근데 과연 한국 교회는 잉태와 출생의 이야기가 되고 있느냐? 어떻게 하면 구원을 이루느냐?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의 서정으로 들어가서 천국길을 갈 수 있느냐? 저는 이것은 많이 듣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우 위험한 상태에 있다라고 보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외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는 다들 구원은 이뤘는데 왜 이렇게 성화가 안 되냐. 그래서 한국교회가 욕을 먹고 있다. 이건 전혀 잘못된 판단이에요. 처음부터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처음부터. <laughs> 처음부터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이 가짜로 구원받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성경에서는 위선자라고 해요. 그러니까 위선자는 우리가 보통 이중적인 인격을 위선자라고 하잖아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고 위선자는 뭐냐면 내가 성도로 착각하고 있는 것을 위선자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많은 위선자가 교회 안에 있는 것이죠.
댓글로 당신의 기도를 나눠주세요.